안녕하세요. 이병종 강사입니다. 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주제는 뭐냐면요. 차별화가 경쟁력이다. 다른 시각, 다른 접근이라고 해가지고 FP님들 연말마다 백영찬 강사님이 한 해를 정리하고 그 다음 해를 트렌드가 어떻게 될지 예측하는 강의, 그거 잘 보고 계시죠? 그때 백영찬 강사님께서 정리해주신 내용에다가 여기에 플러스 요새는 2025년에 트렌드가 조금 가속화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조금 집중해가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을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볼 내용은 뭐냐면 지난 2024년 있죠. 2024년은요, 이 보험 역사상 보험 시장 중에서 가장 화려하고 정말 많은 상품들이 다양하게 출시되었던 한 해였거든요. 그래서 고객분들한테 컨셉 보험으로 세일즈하기 굉장히 좋았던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그 트렌드와 변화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한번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왜냐면 실제로 영업 현장에서 고객분들이 어떤 보험이 좋다고 하던데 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그 트렌드를 내가 이미 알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맞습니다. 그런 건 어떤 것들이 좋아서 고객분들한테 인기가 많았었는데 이게 어떤 회사는 약관상 어떤 게 좋고 어떤 회사는 조금 피하셔야 됩니다. 이런 멘트 한마디 던져주시는 게 고객분들한테 굉장히 다르게 느껴요. 아, 이 보험 설계사 그래도 내가 말하는 보험이 이미 알고 있고 내가 알고 있는 정보가 막 그렇게 틀린 거는 아니구나, 이런 느낌을 주면서 상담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래서 이 보험 시장의 트렌드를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이번 시간에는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2025년 이제 오늘이 4월이잖아요. 지금까지 2025년 4월까지 5년에 새롭게 나오거나 조금 인기가 많은 특약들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뭘 해드릴 거냐면 이 가속화가 되면서 이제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그 피로도나 후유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건데, 그게 뭐냐면 우리 FP님들이 한 명의 고객을 가지고 보험을 설계를 하더라도 한 개 보험회사 여러 가지 상품을 넣어봐야 되고, 또 하나 상품마다 특약의 구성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회사마다 특약의 순번을 보면 1000번이 넘어가는 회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중에서 어떤 특약을 꼭 잊지 말고 넣어줘서 고객의 보험을 설계를 해주셔야 되는지 이런 것까지 한번 같이 볼 겁니다. 그래서 트렌드 정리, 그리고 설계할 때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들, 이거 한번 정리하는 시간이 될 것 같고요. 이거 정확하게 공부 한 번이라도 해놓으시고 매년마다 백영찬 강사님이 매년마다 정리를 해주시거든요. 그거 보시면서 한번 정리를 하고 내가 앞으로 고객님한테 이제 실제로 이제 RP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풀어주면 좋을지 이걸 고민을 하셔야지 앞으로 1년 동안 영업이 좀 수월해질 겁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의 보험 시장에서요, 단연 가장 인기가 많았었고 반응이 가장 뜨거웠다라고 하는 거, 그렇죠. 지금 보이는 단기납 종신보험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종신보험은 정확하게 저축성 보험이 아닙니다. 보장성 보험인데 금융감독원에서는요, 20년 납, 15년 납 종신보험을 해지환급금을 얘기하면서 판매하는 설계사들이 이 이제 영업 행태가 잘못됐다라고 해서 2005년부터 종신보험은 저축성 보험이 아니니까 가입할 때 주의해라라는 문구를 청약서에 아직도 추가를 하고 있죠. 근데 그 종신보험이 아닙니다. 이거는 뭐냐면 말 그대로 단기납이에요. 납입기간이 20년, 15년짜리가 아니라 7년, 5년짜리 단기납 종신보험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이걸 내면 일단 100%가 찍히고 거기서 10년이 됐었을 때는 환급률이 130%가 넘는 종신보험들이 나와버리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 지금 시중금리 같은 거 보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이나 카드납 혜택 이런 걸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보면 사실 이제 앞으로 7년 이상 이제 일을 하셔야 되는데 돈을 적금으로 모으고 있고 내가 카드를 사용하시는 국민이라면 사실은 은행 적금을 가입을 하시는 분들은 바보 소리를 듣는 시대가 바로 이 단기납 종신 2024년이었어요. 그래서 단기납 종신 요거 아직까지 괜찮은 상품들 많습니다. 전보험사 비교 분석에서 좋은 거 많으니까 요거 단기납 종신 아직까지 세일즈 할 만하니까 꼭 팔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024년에 두 번째 핫했던 게 뭐냐면 바로 1인실 입원 일당 플러스 독감 진단비였습니다. 지금은 1인실 입원 일당만 팔 수도 있고 독감 진단비는 특약에 2차 시에도 나오지만 특약으로 추가를 구성을 해주는 특약, 이제 그런 구성으로 보험을 좀 설계를 하셔야 되는데 이때 당시에 이제 파워풀한 특약은 뭐였었냐면요. 1인실 입원 일당 60만 원 한도 들어가고요. 여기에 독감 진단비 100만 원을 넣어요. 근데 보험료가 12,000원, 13,000원이에요. 심지어 비갱신이고요. 설계를 잘 하시는 분들은 20년 납이 아니라 10년 납으로 설계를 해요. 우리 얘기를 들으시는 FP님들이라면 이거 가입하고 싶으세요? 지금 살아 돌아온다면 가입하고 싶으세요? 가입하고 싶으세요? 그렇죠. 이거는 전 돌아온다면 저는 그때는 공부를 안 해서 몰랐는데 이게 돌아온다면 저는 제 거 무조건 넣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독감 플러스 1인실 입원 일당 그리고 파워풀한 10,000원짜리 보험 조합이 있었다. 요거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정말 서민을 위한 보험들 중에서 진짜로 괜찮은 보험이 하나가 나왔었습니다. 바로 암 주요 치료비 특약이었습니다. 자, 근데 괄호치고 하나만 적을게요. 실손형이 특히나 좋았어요. 자, 이게 정액형 같은 경우에 지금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액형도 좋은 담보 중에 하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정액형보다 실손형 특약이 정말 좋았던 특약이다 라고 저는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암 주요 치료비 특약이 거의 한 약 6개월에서 8개월 정도를 판매를 했었었는데 금융감독원에서 이거는 고객의 역선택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그냥 금요일에 갑자기 공문을 보험회사에서 내리면서 너네 이거 오늘 판매 중지해, 내일부터 판매 못한다 라고 했었던 정말 핫했던 특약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정확하게 이름은 종합병원 암 주요 치료 특약이거든요. 고객님의 증권을 탁 열었을 때 이거 가입하신 분이 있으면 이런 스토리텔링을 해주시면서 진짜 좀 좋은 보험 잘 가입을 하셨고 앞으로는 이거 절대로 해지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암 주요 치료비 괄호치고 비례형 또는 실손형 특약, 이거 굉장히 좋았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전용 건강보험이 새롭게 나왔었습니다. 보통 손해보험사는 크게 많이는 없었어요. 근데 하나손해보험에서 시그니처 여성건강보험 기억나시죠? 이것처럼 보통 생명보험회사에서 여성을 타겟팅으로 한 건강보험 좋은 특약, 좋은 보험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6월 달에는요, 신한라이프에서 원더우먼 건강보험을 만들었었고요. 7월 달에는요, AIA 생명에서 여성 전용 건강보험을 좀 만들었었습니다. ABL에서도 이제 출시를 했었었고요. 그래서 우리가 남성 전용 건강보험은 안타깝지만 아쉽지만 크게 많이 없었어요. 근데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이 다빈도 질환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포커싱을 해가지고 보험회사에서 새로운 상품을 많이 만들었었다라는 거, 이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MZ보험이 출시가 됐었습니다. 유사암 납입 면제가 사라지고 유사암 납입 지원이 새롭게 생겼었죠. 그리고 어린이 보험 이 가입할 수 있는 연령이 처음에는 25세였다가 30대로 늘어나고 30세에서 35세, 40세까지, 지금은 45세까지 되잖아요. 그러면서 납입 면제의 범위가 예전에는 급성심근경색증이라든지 뇌졸중 특약이었던 게 뇌혈관 질환과 뇌혈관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까지 확대가 되고 회사별로 어떤 이제 회사에서는 양성뇌종양 진단을 받았을 때 납입 면제도 해주는 회사가 있고요. 이것처럼 납입 면제의 범위가 늘어나고 가입할 수 있는 최대 가입 연령이 늘어난 보험을 MZ보험이라고 우리는 표현을 하는데, 이 MZ보험이 작년에 굉장히 핫했던 보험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혹시 기억나시나요? 안과보험. 특히 하나손해보험에서 좀 잠깐 반짝하면서 한 3달에서 4달, 길게 보면 4달 정도 조금 핫했던 이제 보험인데, 이 2024년 1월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백내장과 관련된 대법원 판례와 조정례가 나오면서 이제는 백내장으로 수술을 했을 때 입원 의료비로 인정을 받으려면 이 조건을 모두 부합을 해야 돼요. 첫 번째는 65세가 무조건 넘으셔야 되시고, 두 번째는요, 다초점 렌즈는 안 되고 무조건 단초점 렌즈만 삽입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중증질환을 동반을 하셔야 되고요. 실제로 치료받고 수술하시고 모든 시간을 통틀어서 6시간이 지나야 됩니다. 이 네 가지의 조건을 모두 부합을 하지 않는다면 이제는 백내장 수술했을 때 입원으로 실비 청구가 불가능한 거죠. 전부 다 통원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이게 2024년 1월부터 됐거든요. 그래서 그때 타겟팅에서 안과보험이라는 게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백내장으로 수술했을 때 한쪽 눈당 200만 원에서 많게는 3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게 설계해서 고객님한테 한 3만 원에서 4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는 게 바로 안과보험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보험료 대비 3, 4만 원 정도면 좀 암진단비 그래도 3천 이상을 넣을 수 있는 보험료인데 내가 백내장 200만 원, 300만 원 받자고 이걸 내? 라고 하기에는 보험료가 조금 세다 보니까 진짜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 많이 가입을 하고 설명을 했을 때 괜찮은데 월납보험료가 조금 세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생각보다 많이 판매가 되지 않고 좀 종료가 된 보험이 이 안과보험이 있었다라는 거 어느 정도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 요새 고객분들이 이런 거 많이 하실 거예요. 나 눈보험 한번 설계해 주세요. 전 이번 달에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스토리텔링 한번 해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자 비용과 관련돼서 선지급을 해주는 특이한, 이런 새롭게 나오는 경찰 조사 포함된, 그리고 공탁금 관련해가지고 많이 보험금을 지급하는 이 방식이 많이 바뀌었던 운전자 보험이 새롭게 나왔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10년 고지형 상품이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사실 10년 고지형 상품은요, 회사별로 출시 날짜가 조금씩 다르지만 2023년 하반기부터 있었어요. 생각보다 오래전부터 나왔었거든요. 오래 이제 나온 지가 좀 됐거든요. 자, 근데 이게 본격적으로 가속화가 돼가지고 설계사님들이 잘 몰라 이 개념을 이해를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지금처럼 인수기준이 좀 완화가 되지도 않았었고, 그래서 이 10년 고지형 상품이 굉장히 고객님들한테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만났을 때 이제 5년 고지형 상품보다 10년 고지형 상품으로 이제 바꿔주는, 요새는 리모델링에서 이제 트렌드가 바뀌었어요. 이제 불과 제가 강의를 한창 많이 했었던 2년 전, 2년 반 전까지만 하더라도 리모델링 시장은요, 기존에 좋았던 보험을 그대로 유지하고 추가로 부족한 부분을 upselling 하는 걸 고객들이 많이 원했었거든요. 근데 이 10년 고지형 상품이 나와버리면서 건강고지라고도 하죠. 이게 보험료가 정말 상식 밖으로 보험료가 싸요. 그래서 지금은요, 기존 보험에 부족한 걸 추가로 upselling하는 시대가 아니라 기존 보험을 해지하고 아예 바꿔주는 리모델링 시장으로 완전히 변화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요거 아직도 혹시라도 10년 고지형 상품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10년 고지형 상품 꼭 공부하셔가지고 고객분들의 보험을 아예 싹 리모델링 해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혹시 모르시는 FP님들 정말 많으세요. 고고당 정상 승인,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2대 질환이면 뇌질환과 심장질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뇌혈관 질환과 허혈성 심장질환 같은 경우에는 혈관 안에 있는 혈액에 문제가 생기면서 질병이 발생하는 걸 의미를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질병을 발생시키는 원인이 세 가지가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 이 세 가지 있죠. 이거 입에서 툭 안 튀어나오면 공부 조금 더 하셔야 돼요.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됩니다. 쓰리고라고 부르는 이 세 가지 때문에 2대 질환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 쓰리고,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요, 이런 분들은 뇌혈관 질환이나 허혈성 심장질환 정상 승인이 안 되고 전부 다 유병자를 가셨었어야 돼요. 근데 2024년에 흥국생명, 신한라이프 그리고 롯데손해보험에서요, 고고당, 당은 이제 흥국생명만 됐고요. 고지혈증과 고혈압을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뇌혈관 진단비랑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를 유병자가 아닌 정상 승인을 해줬었습니다. 진짜 미친 거죠. 보험료도 쌌거든요. 그래서 유병자로 가입을 하신 분들을 전부 다 정상체로 바꿔주는 시대가 바로 2024년이었어요. 말만 들었을 때 분명히 이러신 분들이 계세요. 우와, 그런 보험이 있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을 거거든요. 이런 보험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2024년이 보험을 아예 싹 새롭게 바꿔주는 리모델링 시장이다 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 꼭 잊으시면 안 됩니다. 요 고고당 정상승인 시장이 한번 있었었고요. 자, 통합암 진단비라는 게 새롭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통합암 진단비는 이제 장점과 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통합암 진단비가 그렇게까지 괜찮나? 라고 생각하는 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왜냐면 통합암 진단비가 만들어진 그 취지 자체가 그거예요. 몸에 발생할 수 있는 2332개의 암 중에서 13개 또는 8개, 9개 회사별로 암군을 나눠요. 그러면 이거 걸렸을 때 보험금 주겠다. 이거 걸렸을 때도 주겠다. 이거 걸렸을 때도 주겠다. 우리는 메리츠에서 실제로 이렇게 했죠. 우리는 8번 암 진단비 지급하겠다. 이렇게 해서 8번 누적해서 막 5억 3천만 이렇게 마케팅을 좀 하기는 했었잖아요. 근데 사실 살면서 암진단 3번 이상 걸리는 사람 본 적 있어요? 저는 2번까지는 봤는데 3번은 사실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게 보험료가 비싸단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통합암 진단비도 이렇게 고객분들한테 이게 또 먹혀요. 이게 이 8번 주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이 마케팅이 먹히는 게 조금 당황스러운데, 이 8번 주겠다라고 마케팅이 되는 게 사실 8번 받을 수도 없고요. 그러면 사실 환자분들은 돌아가십니다. 받을 수 없고요. 여기에 플러스 이게 보험료가 싸냐? 일반암 진단비의 약 2.6배에서 비싼 데는 2.8배 정도를 기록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통합암 진단비보다는 일반암 진단비와 전이암 진단비를 섞어서 설계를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고객분들이 통합암 진단비를 SNS나 아니면은 유튜브나 이런 데서 보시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 트렌드가 이제 새로운 보험이 나왔었다라는 거 꼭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지금도 핫하고요. 저 앞으로는 핫해질 게 더 가속화가 될 거예요. 이 인기 진짜 많았거든요. 바로 재가급여 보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간병과 관련된 보험들은 노인장기요양 간병보험이, 장기요양 간병보험이 하나가 있고 재가급여가 있고 간병인보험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그 치매 간병보험이 있는데 이 네 가지 보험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재가급여가 진짜 실제로 고객분들한테 조금 어울리는 보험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제 고객 중에서요, 대장암으로 수술하시고 장루를 다셨는데 일상생활하는 거동이 조금 불편하셔가지고 보통은 베드에서 침대에서 잘 안 내려오시거든요. 그래서 요양보호사를 쓰시는 분이 실제로 계십니다. 갱년기 이후에 골다공증 치료 잘해야 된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저번에 상해보험 이제로 상해특약으로 이제 계약받는 메디컬 RP 기억나시죠? 거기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이 악성 골다공증 같은 경우에 치료가 잘 되지 않으면 제 고객님은 4년 동안 총 11번의 골절이 되시고 복합골절이 와서 14군데의 골절이 되셨던 고객님이 계셨다 그랬죠. 그분은 일상생활을 하면서 복대를 절대 내려놓으시면 안 돼요. 허리가 너무 아프고요. 많이 아프실 때는 베드에서 아예 못 내려오시기 때문에 이분도 요양보호사 불러서 쓰십니다. 그리고 이제 암도 되고 뇌질환도 되고 다 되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단순 노화로 노인장기요양 등급 받으시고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단순 노화, 그냥 내가 나이가 먹어서 쓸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간병과 관련된 네 가지 보험 중에서 가장 우리 국민한테 일반적인 고객분들한테 어울리는 보험이 재가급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재가급여 보험은 진짜 좋은 보험이니까 요 고객분들한테 그리고 우리 어머니 아버님 거 꼭 튼튼하게 넣어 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앞으로 고령화가 진행이 되면서 앞으로는 더 집중해서 보험회사에서 마케팅을 더 많이 할 겁니다. 자, <clears throat> 혹시 이거 들어보셨어요? 개수대로 주는 용종. 제가 온라인 강의에서는 풀지 못하는 오프라인 강의할 때 풀어드리는 내용 있죠. 제가 보상과 약관은 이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 그 용종을 뗐을 때 원래 수술비가 1회 나가는데 개수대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오프라인 강의에서 제가 좀 풀어드렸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게 마케팅이 되면서 실제로 손해보험회사 흥국화재거든요. 여기에서는요, 용종 뗄 때마다 수술비를 받는 특약을 출시를 했었어요. 그래서 용종을 그 8개를 떼면 8회를 지급했고요. 5개를 떼면 5개를 지급을 했었어요. 그런 특약을 실제로 만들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질병수술비, 일반적인 질병수술비 있죠. 이거에 비해서 보험료가 지나치게 비싸요. 거의 한 3배급이거든요. 그래서 넣을 수가 없는 특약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개수대로 받는 질병수술비 특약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와서 한 2개월인가 3개월 만에 사라졌던 특약이 바로 이 특약이에요. 그래서 요거 실제로 그 인터넷 블로그나 이런 거에 되게 뜨거웠거든요. 반응이. 고객분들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가다 계세요. 그래서 이런 보험이 있었다가 지금은 사라졌다라는 거, 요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질수 100 플랜, 그리고 질수 100과 종수를 넣어서 용종 뗐을 때 200만원, 150만원, 180만원 플랜, 요 기억나시죠? 요거 질병수술비가 원래는 한 3, 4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가입할 수 있는 한도가 20만원, 30만원, 10만원 이렇게 낮았었어요. 근데 이게 <clears throat> 보상가의 이제 면책 트렌드가 약관 기준으로 면책을 하는 게 아니라 적정성 여부를 따지면서 입원 의료비가 아니라 전부 다 통원으로 지급을 하기 때문에 그 대표적인 게 백내장이었죠. 그거를 대비해서 수술비 한도를 높게 해서 세일즈를 맞춰서 했었습니다. 그래서 보험 상품은 보험 시대 그리고 이 보험 시장의 시대의 흐름을 반영하면서 상품을 만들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 질수배 종수비 합산 플랜이었어요. 그래서 이 2024년에는요, 내가 마음을 먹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 용종 뗐을 때 1,000만 원 받을 수 있게끔까지 만든 시기가 있었어요. 한 2024년 3월에서 4월경 그때 그랬었거든요. 그 뒤로 한도가 점점점 줄었었는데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도가 이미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타사 한도라는 것도 많이 생기기도 했고, 그래서 지금 요거 가입할 수 있을 때 많이 넣어서 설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정말 많죠. 이게 2024년에 이렇게나 많은 컨셉 보험들이 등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고객분들한테 고객님 병력이나 상황, 니즈에 맞춰서 이렇게 컨셉을 딱 추천을 해주면서 보험 세일즈 하기가 굉장히 좋았던 시기였는데, 자, 이거 보면서 하나 느끼는 점 혹시 있으실까요? 제가 저번 강의에서도 말씀드리고 또 2024년에 이제 FP파트너에서 온라인 강의하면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clears throat> 자, 예전의 보험 시장보다 여기 보이는 건강, 생존 보장에 조금 더 집중화된 보험 상품과 특약들을 보험회사에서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잘 생각을 해보면 사실 암뇌심, 입원비, 수술비, 종신, 치매 이 정도 판매를 하고 사실 우리가 마땅히 설계하기 크게는 많이 없었어요. 큰 카테고리가 여기가 이게 끝이었었는데 요새 잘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다시 보면 이것도 넣어야 돼, 이것도 넣어야 돼, 이것도 넣어야 돼, 이것도 넣어야 돼, 이것도 넣어야 돼. 여기 있는 거 다 넣어야 되거든요. 이게 뭐냐면 고객분들의 니즈가 사망보다는 살아있을 때 생존보장 쪽으로 니즈가 좀 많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건강보험들을 조금 더 출시를 했고요. 여기에 2025년은 이 속도가 조금 더 가속화가 되면서 플러스 특약들의 구성이 디테일해질 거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성분들한테 조금 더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질병들 특약, 대표적으로 자궁내막증 진단비 아니면 자궁근종 수술했을 때 1,000만 원 받는 거, 이런 것들 있죠. 이런 특약들이라든지 남성 전용 특약은 전립선 비대증 진단비 특약 또는 노후 대비 특약은 요새 치매보험 중에서 원래 치매 진단금 같은 경우에는 CDR 척도에 따라서 진단금을 다르게 주고 CDR3부터 생활자금을 주는 게 원래는 오리지널 치매보험이잖아요. 혹시 FP님들 그거 아세요? 요새 치매보험 중에서요, CDR 척도 상관없이 암진단비처럼 진단 확정되면 보험금을 지급하는 치매 진단비가 있어요. 혹시 알고 계세요? 그런 것들을 제가 앞으로 3차시, 4차시 강의 때 풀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새 이제 앞으로 2025년은요. <clears throat> 지금까지 어떤 특약들이 조금 많이 나왔었냐면 이 특약이 지금 2025년 4월 기준이거든요. 4월까지 이런 새로운 특약들이나 조금 설계하면서 핫한 특약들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 3대 질환 주요 치료비 기억나시죠? 물론 급여 기준과 상급종합병원 뭐 이런 기준들이 몇 가지 회사별로 조금씩 다르게 있지만 주요 치료비 특약 요거 고객분들한테 반응 굉장히 핫하거든요. 이제 그러면 안 되지만 어떤 분들은 진단비보다는 주요 치료비로 보험을 바꾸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건 잘못된 겁니다. 진단비가 우선이에요. 그래서 이런 주요 치료비 꼭 넣어주셔야 되시고요. 수술비 한도가 많이 축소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수술비를 지금 가입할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시간이 지나면 다시 줄을 거예요. 옛날처럼. 그래서 수술비 한도 축소된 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여기에 플러스 여성암 전이암 생활비 특약, 요거 다들 아세요? 요거 뭐냐면 남성분들 해당 없어요. <laughs> 이게 조금 이제 불만인데 <laughs> 남성분들 없고 여성분들이 전이암 진단을 받았을 때 암 진단비 생활비처럼 생활비를 주는 특약이에요. 근데 암 진단 받았을 때 생활비 받는 건 보험비가 어느 정도 나가거든요. 거기에 거의 50%급이에요. 그러면 이게 내가 월마다 전이암 진단 받고 나서 생활비 받을 때 한 100만 원씩 받는 거 하면 보험료가 얼마 정도 내면 한 5천 원 정도 나와요. 이거 넣어야 될까요? 넣어야 될까요? 무조건 넣어야죠. 여성분들 설계를 할 때 이거 무조건 넣어야 되는데 이거 이번 달까지예요. 2025년 4월 달까지 판매되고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요거 꼭 이렇게 회사 찾아가지고 넣어주시면 세일즈 할 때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치매 진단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CDR 척도 기준이 아니라 진단을 받았을 때 보험금을 지급하는 치매 진단비가 지금 실제로 있습니다. 요거 하나 있고요. 뇌 혈관 질환 진단비가 아니라 뇌 질환 진단비가 있어요. 이게 훨씬 좋은 겁니다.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가 아니라 심장에서 발생하는 질병으로 진단받았을 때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심장질환 진단비를 판매하는 회사가 이제는 있어요. 제가 작년까지 뭐라 그랬었냐면 심장질환으로 진단을 받았을 때 보험금을 다 받을 수 있는 진단비는 없다 그랬죠. 근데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회사 있고요. 여기에 여전히 1인실 입원 일당 핫합니다. 그리고 설계할 때 이제 이제 두 번째 차시 넣을 때 이제 차시 때 말씀을 드릴 건데 꼭 넣어주셔야 되는 특약 한 7가지 정리해드렸으니까 그런 거랑 넣어서 보험을 설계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플러스 자, 정리를 한번 해보면 우리는 지금 2024년에 지나온 보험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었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은 자, 이제 말씀 아까 보셨던 그 몇십 가지 그 특약들 있죠? 그 트렌드가 있었었는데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앞으로 2025년에는 또 새로운 특약들이 출시가 되면서 여기에 플러스 우리 고객님들이 조금 더 원하는 디테일한 특약들이 새롭게 출시가 될 건데 그거에 따른 후유증이 하나가 있어요. 조금 피로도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부작용이 뭐가 있냐면 우리 설계사님들이 어떤 특약을 넣어야 될지를 몰라요. 보험사 회사별로 한 명 설계하는데 상품도 여러 개 눌러야 되고요. 특약이 너무 개수가 많다 보니까 이거를 내가 어떤 걸 넣어야 할지를 몰라요. 그래서 두 번째 시간에는 뭘 해드릴 거냐면 제가 특정 회사를 지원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특정 회사를 이 회사 좋다 이렇게 말하는 게 절대 아니라 대표적인 몇 개 회사별로 예를 들어서 흥국생명은 이 특약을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흥국화재는 이 특약을 꼭 넣어주셔야 되시고요. KB손해보험은 신한라이프는 뭐 DB손해보험의 메리츠화재에서 설계하실 때는 이 특약이 다른 타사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특약이니까 이 회사를 선택을 하셨을 때는 이 특약을 꼭 잊지 말고 넣어드립시다 라고 하는 강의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강의 시간이 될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4차시까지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우리 FP님들 어떻게 2024년에 영업 잘 하셨었죠? 재밌게 하셨었죠? 그리고 고객님들의 니즈에 맞춰서 컨셉보험 영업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이제 시장이었었는데 영업 잘 하셨었죠? 재밌게. 자, 이게 2025년에도 이어질 겁니다. 그리고 이미 2025년에는요, 2024년에 새롭게 나왔었는데 여기에서는 없었던 새로운 특약들도 이미 많이 나왔었습니다. 이것처럼 계속해서 2025년까지 쭉 이어서 계속해서 좋아질 새로운 특약들이 나올 거고요. 2025년에 지금처럼 괜찮은 특약들이 나오면 중간중간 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는데 한창 2025년 12월에 백영창 강사님이 이 2025년의 트렌드를 한번 정리를 해주실 거거든요. 그것까지 꼭 볼 수 있도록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이 강의 들어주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요. 그러면 다음 두 번째 강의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